글로벌 위성통신망의 새로운 미래를 개척하는 기업 엑스엠더블유는 KA 대역 송신기, 다대역 송신기, 동시대역 수신기 등 전례가 없는 혁신적인 제품으로 무선 장비 분야의 선두로 거듭나고 있습니다. 2010년 설립 이래 지속적으로 기존에 존재하지 않았던 혁신적인 제품을 출시하여 이를 필요로 하는 새로운 시장을 개척해왔으며 지속적인 연구개발, 생산, 투자를 통하여 고품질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독보적인 전문성을 기반으로 시장을 선도할 세계적인 경쟁력을 갖춘 기업 엑스엠더블유입니다.